오늘은 황태국을 끓일 거예요. 감, 황태 감자국이에요. 이거는 들기름을 넣어야 돼요. 들기름, 들기름. 물을 안 갖다 놨네. 들기름에다가 볶아야 돼요. 들기름에다가 들기름에다가 넉넉히 넣고 달달달달 달달달달 볶아야 돼요. 달달달달 볶아야 돼요. 감자도 넣고 감자랑 이렇게 달달달달달 볶다가요. 물을 넣을 거예요. 황태국이 술 먹고 나서 해장국으로 진짜 좋거든요. 약주 좋아하시는 분한테 주고, 이게 황태국이 최고예요. 진짜 맛있거든요. 들기름으로 달달 볶다가 마늘은 이렇게 크게 조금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게 끓이면은 아주 국물이 뽀얘지거든요. 황태니까 여기 까나리 액젓으로 간 맞출 거예요. 황태국 끓여서 한 그릇 그냥 밥하고 한 그릇 먹으면 너무너무 좋아요. 황태가, 황태도 피를 맑게 해주는 거잖아요. 이게 맛있는 황태예요. 저기 강원도 어, 대관령에서 나오는 황태거든요. 이렇게 노란 거. 이거는 양념을 별 필요 없어요. 감자 넣고 황태 넣고 볶다가 들기름에 까나리 액젓으로 간을 맞추고요. 음, 마늘은 통으로 몇 개 넣었어요. 조그만 걸로 한, 한 주먹 정도. 예, 뽀얘지죠? 국물이? 이거 봐. 진짜 맛있어요. 여기는 대파 듬뿍 넣을 거예요. 다른 거 안 넣어요. 예, 감자가 들어가가지고 밥 안 먹어도 이거 한 그릇 먹으면은 식사가 돼요. 식사 대용. 감자 넣고 끓여서 한 그릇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밥 안 먹고 밥 대용으로 이렇게 끓여서 보글보글보글.
설탕은 조금 넣을 거예요. 너무 달면 안 되니까. 우리 청양고추도 이렇게 조금만 다진 거, 너무 많이 넣으면 매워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많이 넣으셔도 되고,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은 조금만 칼칼하게. 그럼 보약이 따로 없어요. 이게 보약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 그릇 먹으면은 밥 안 먹어도 든든해요. 이렇게 해서 한 그릇 먹으면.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장국으로 좋고요. 술 안 드시는 분들도 한 그릇 먹으면은 황태가 피를 맑게 해주고, 감자는 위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한 그릇 드시면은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맛있게 끓여가지고 음, 너무 맛있겠죠? 여기다가 미역도 불려갖고 조금 더 같이 섞어도 맛있어요. 옛날에는 강원도 갔다 오다가 이렇게 황태국을 꼭 대관령에서 먹었거든요. 대관령 고개에서 황태국집 너무 맛있게 하는 데 있어가지고 황태구이도 먹고, 제가 황태구이도 잘해요. 황태구이도 한번 할 거거든요. 어, 맛있겠죠? 제가. 어, 맛있겠다. 배고파요. 후추도 조금만, 이렇게 후추도 조금만 넣을 거예요. 후추가 꼭 들어가야 돼요. 네, 다 돼가, 다 됐어요. 이제 이렇게 해서 한 그릇 먹으면은 너무너무 건강에 좋아요. 건강에 좋은 황태 감자국입니다. 오늘은 맛있게 해서 드세요.